오늘도 시장에서 눈여겨볼 만한 흐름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죠. 이번 시간엔 최근 이슈와 함께 단단한 기술적 반등 흐름이 포착된 종목, 바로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차트를 중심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기준입니다. 현재 주가는 오만 구천구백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오늘 시가는 오만 칠천사백 원, 고가는 육만 천이백 원, 저가는 오만 육천구백 원으로 당일 변동폭도 상당히 큰 편이었습니다. 거래량은 이백이십오만 팔천사백오십일 주로 최근 흐름과 비교하면 뚜렷하게 늘어난 모습이죠. 오늘 양봉이 특히 눈에 띄는 이유는 바로 이전 눌림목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초반부터 이어지던 박스권 상단인 오만 오천 원 선을 오늘 강하게 넘긴 모습이고요. 동시에 단기 고점이었던 육만 원 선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초, 이 종목은 육만 오천구백 원까지 치솟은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 차익 실현과 시장 조정이 겹치면서 오만 원 이하까지 눌렸던 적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중 바닥을 만들고 다시 올라오는 구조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세력이 다시 들어와서 끌어올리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한 흐름입니다. 혹시 지금 이 흐름 속에서 지금 진입해도 늦은 건 아닐까요? 보유 중인데 익절 타이밍이 언제일지 모르겠어요. 이런 고민 중이시라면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주세요. 현재 구간에서 계좌 상황에 맞는 전략 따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트 흐름을 좀 더 살펴보죠. 현재 주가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모두를 돌파한 상태고요. 백이십일선 위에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보면 중장기 흐름까지 돌린 구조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번 상승이 거래량 동반 상승이라는 겁니다. 단순한 기술적 반등일 경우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흐름은 분명한 수급 개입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특히 오만 팔천 원 부근에서 저항이 반복됐던 구간을 오늘 강하게 돌파했다는 점은 심리적인 매물대도 정리됐다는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이런 눌림 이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대까지를 바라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죠. 당연히 단기적으로 조정이 다시 들어올 수는 있지만 기술적으로는 육만 원 초반에서의 눌림은 기회가 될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절대 섣불리 정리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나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셨더라도 지금 이 눌림 구간에서 추가 분할 전략이 더 효과적인 방식일 수 있고요. 이 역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계좌 상황에 맞춰 비중 조절과 타점 설정, 단기 손익 계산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최근 이 종목의 흐름은 시장에서 테마 순환 흐름에 따라 다시 주목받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수소 관련 모멘텀, 원전 플랜트 연계 사업, 친환경 설비 관련 수주 등 실제 실적과 테마가 겹쳐 있는 구간이기도 하죠. 단순히 뉴스만 보고 들어가셨다면 힘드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차트와 수급, 거래량, 외부 이슈까지 모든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지는 흐름이라는 점에서 이 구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과거 패턴을 보면 이 종목은 한 번 시세가 붙으면 칠만 원대까지 단숨에 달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윗꼬리가 나오더라도 하루 이틀 뒤에 다시 그 고점을 뚫는 흐름이 많았고요. 지금도 비슷한 구간에서의 흐름이 반복되는 모습입니다. 이런 흐름은 세력 매집, 단기 흔들기 다시 돌파의 전형적인 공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지금 포지션을 정하지 못하고 계시거나 비중 조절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주세요. 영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운 디테일한 전략들 맞춤으로 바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더 안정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빠르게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정보나 가벼운 조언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에서 매일같이 흐름을 읽어내고 수익 구간을 만들고 리스크를 차단하며 살아남고 있는 사람만이 전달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전적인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듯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으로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지금 영상에서는 다 설명드리지 못하는 급등 종목 추천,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 손실 방지 핵심 기법까지 구독자 특별 혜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요즘 시장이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어느 순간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보이는데 정작 내가 들어갈 타이밍은 항상 늦고 눌림이라고 들어갔다가 다시 하락하면 손절해야 하는지 멘붕이 오고 신규 진입할 때마다 불안해서 고민만 하다가 결국 좋은 자리를 놓치는 경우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겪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시장에 돈을 잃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실수는 단 한 가지, 방향은 맞았는데 타이밍을 놓친다는 겁니다. 방향을 맞추는 건 이미 뉴스만 봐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타이밍을 아는 건 시장의 구조를 이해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죠. 급등 종목이라는 것이 그냥 우연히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충분히 물량을 확보하고 거래량을 조절하고 의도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과정이 끝났을 때 비로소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차트의 빨간봉 하나, 거래량 하나에도 사실 다 목적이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과정을 모른 채 단순히 오르니까 들어가고 떨어지니까 손절하고 그러다 보면 계좌는 계좌대로 흔들리고 감정도 흔들리고 결국 수익을 내야 할 시장이 스트레스만 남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지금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것입니다. 상승 초기냐, 중간 구간이냐, 아니면 고점 에어포켓 구간이냐, 이 셋을 구분할 줄 알아야만 타이밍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상승 전초전 구간을 잡을 수 있다면 급등 종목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 차트만 보고 이 구간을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이 핵심 흐름을 매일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여러분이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몰빵 투자입니다. 이 종목이 좋아 보이니까 올인하고 떨어지면 전체 계좌가 흔들립니다. 안정적으로 계좌를 성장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은 세에서 다섯 개의 포트폴리오 구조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상승 구간, 눌림 구간, 장기 추세 구간, 단기 모멘텀 구간을 나눠 관리하면 매일 시장이 흔들려도 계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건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구조예요. 다만 그 종목과 비중을 어떻게 배치하고 교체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모든 기준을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만약 여러분이 이미 손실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가 기회입니다. 손실을 만회하려면 단순히 더 공격적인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손실을 멈추고 계좌를 다시 세팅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부분을 잘 몰라서 손실이 손실을 부르고 결국 투자 자체에 대한 의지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계좌는 언제든지 다시 세팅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서 잘못되었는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어떻게 할 것이냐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손실 방지 기법은 실제 시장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방식으로 흐름이 흔들릴 때 어떤 캔들이 나오면 버텨야 하는지, 어떤 거래량이 나오면 리스크가 커지는지, 어떤 패턴이 나오면 빠져나와야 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성공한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보의 양이 아니라 정보의 질입니다. 누가 더 빨리 좋은 정보를 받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하게 적용 가능한 정보를 받느냐의 차이입니다. 저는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급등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을 빠르게 분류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시면 여러분이 지금 당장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정보들을 바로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진짜 시장에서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현실적 조언입니다. 주식시장은 구조를 알면 기회가 많고 모르면 함정이 많습니다. 잃는 경험을 줄이고 버티는 시간을 줄이고 수익을 만드는 시간을 늘리고 싶다면 지금이 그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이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시장이 되었고 그 기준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계속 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먼저 보내주세요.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방향, 전략, 그리고 실제로 수익이 되는 급등 종목 모두 잘 전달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 문자 전송 지금입니다.